안녕하세요, 닥터후니입니다. 올리브 오일이 좋다는 거는 다 알고 계시죠? 사실 튀김 요리를 제외하면 거의 모든 요리에 사용이 가능하고 지중해식 식단에 사용하면 엄청난 효과를 낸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효과만 나열하자면 심장에도 좋고 치매에도 좋고 체중 감소, 항암 효과, 당뇨, 골다공증, 만성염증, 우울증, 사실상 거의 만병통치약처럼 나열하기도 힘들 만큼 엄청난 효과들이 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가끔 보면 올리브 오일을 매일 몇 스푼씩 따로 드시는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요. 과연 이런 올리브 오일을 그냥 스푼으로 먹었을 때 똑같이 그런 엄청난 효과들을 누릴 수 있을까요? 정답은 효과가 없다 입니다. 미국 FDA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올리브 오일 매일 먹어도 효과가 없다. 효과를 얻고 싶다면 총 칼로리를 일정하게 하고 나쁜 기름을 빼고 나쁜 기름 대신에 먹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자마라고 하는 미국 의사협회에서 내는 논문에서도 올리브 오일을 단순히 추가하는 게 아니라 포화지방 대신에 올리브 오일을 먹은 사람들에게서 혈압약을 무려 50%나 줄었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논문들은 굉장히 많지만 마지막으로 딱 하나만 더 소개를 해드리면 음식 기능학 논문에서도 포화지방에 비해서 올리브 오일을 대신 추가하게 되면 당뇨나 고지혈증을 개선할 수 있다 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다른 논문들도 여러분들이 한번 결론을 한번 잘 보세요. 그냥 기름을 내가 조금 더 퍼먹는 게 아니라 기름이 들어간 지중해 식단, 포화지방 대신 올리브오일, 이런 식으로 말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올리브 오일도 기름이기 때문에 칼로리가 높습니다. 많이 먹게 되면 몸에 쌓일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몸은 하루에 필요한 기름의 양이 딱딱딱 정해져 있습니다. 그 필요량을 올리브 오일로 채우면 건강해진다 이지, 필요량 이상을 다른 포화지방도 먹고 올리브오일도 추가로 먹으면 크게 좋을 게 없습니다. 다음 주 토요일에는 그럼 어떤 올리브오일이 좋은지 국제 기준에 맞춰서 정확하게 제품 두 개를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봐요.